겨울 예초 하는 방법이 다르다. 사실일까요? 자, 지금부터 겨울 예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칼은 잘리기만 할 뿐이지 폭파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런 거는 뽀사야 되거든요. 뽀사려고 하면 줄날을 길이를 어느 정도 해가지고 알피엠을 육십, 칠십 퍼센트 놓고 적당히 가고, 그러고 아주 많은 데는 악셀레라를 하이로 놔야 되겠죠. 하이로 놔가지고 한 삼 분에서 오 분 쳐버리면 안에 열 받아갖고요. 기아 뭉치에 열 받은 데다가 여기 안에서 줄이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땡기다 밀다 땡기다 밀다 땡기다 밀다 막 확 합니다. 순간적으로 막. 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예, 오늘은 예초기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초기는 예초기의 힘으로 어, 칼날 또는 줄날이 어, 일을 하는 거죠. 사람이 일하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칼날과 줄날과 이 좋아야 되고, 그리고 칼날과 줄날이 어느 정도 무게가 적당해야 됩니다. 너무 무거워도 어, 작업자들이 힘이 들거든요. 자, 오늘은 예, 꼬마대장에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신제품으로 개발해가 나오는 건데 아직까지 완성 단계가 아니고 지금 요 가제작한 상태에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갈아 가지고 어, 사용하면 됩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일반 날 요거 삼백 밀리미터 짜리거든요. 요 보시면 삼백 밀리미터 짜리 보이시죠? 요 일반 날인데 요 꼬마대장에서 새로 만든 거는 어떤 거 한번 보십시오. 여기 작습니다. 이건 지금 제작 중이기 때문에 안 갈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원래는 갈아야 되는데 요대로 한번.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 농장의 고사리 밭입니다. 이런 것들은, 마른 것들은요, 알피엠을 육십, 칠십 퍼센트 놓으면 되지, 너무 강하게 당기면은 이 일이 빨리 되는 것 같지만 우선은 빨리 되지만 나중에 가면은 이게 안에서 줄이 꼬여 가지고 못 쓰게 된다. 결국은 폭파는 줄로 하는 게지 칼로 하는 거 아닙니다. 칼은 잘리기만 할 뿐이지 폭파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이런 거는 뽀사야 되거든요. 뽀사려고 하면 줄날을 길이를 어느 정도 해가지고 알피엠을 육십, 칠십 퍼센트 놓고 적당히 가고, 그러고 아주 많은 데는 악셀레라를 하이로 놔야 되겠죠. 하이로 놔가지고 한 삼 분에서 오 분 쳐버리면 안에 열 받아갖고요. 기아 뭉치에 열 받은 데다가 여기 안에서 줄이 가만히 있는 것 같지만 땡기다 밀다 땡기다 밀다 땡기다 밀다 막 확 합니다. 순간적으로 막. 자, 시동 걸 때는 항상 기본을 지켜야 됩니다. 한 손으로 들고, 요게 이제 저겁니다. 오랫동안 안 써놔 놓으니까 안에 이제 씨씨 오일이 안에 밑에 들어가 가지고 잘 안 걸립니다.
꽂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겨울이라서 목이 깔깔합니다. 대부분 얼마 안 했는데 그래서 <laughs> 마스크를 쓰고 합니다. 이게 너무 길어도 문제가 있습니다. 너무 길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이래 하나가 말려버리고 하나는 속에서 끊어져 버리잖아요. 그래 되면은 작업이 중단되겠죠. 아직도 속에 줄이 이렇게 많은데도 그래 되는 겁니다. 너무 길게 되면 어떻게 된다는 걸 아시겠죠? 적당히 길어야 됩니다. 악셀에도 세게 당기면 일은 우선은 빨리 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빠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줄을 길게 하는 이유는 짧게 하면은 막 손이 바빠져요. 손이 바빠지면은 나중에 아까 보셨듯이 제가 그 키우고 있는 참옷을 잘라 버렸습니다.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아, 너무 길게 해가지고 좀 슬슬 움직여야지 막 바삐 막 움직이려고 하다 보면은 어, 그런 부작용이 있다. 겨울에 치는 거는 어, 여름에 치는 거하고는 분명히 다릅니다. 치는 방법도 다르고 어, 치는 목적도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맞도록 맞춰가지고 치도록 노력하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의 예초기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